이번엔 사람 하나 받아 며칠 좀 데리고 계시죠.
아니 앵겨? 맡아달라고 하는 사람이? 사람을 뭘로 보고? 이런 너처럼 입을 꼭 다물고 있는 사람이 하면 참 딱인 거잖냐.
유괴범이 뭔데? 언니를 데려온 사람들인데. 오빠?
어제 통화하셨던 김 실장님께서 현재 사망 중에 계시거든요. 너 자꾸 그렇게 웃으면서 찍으면은 너네 엄마 아빠가 여기서 그냥 살라 그러겠다. 최대한 슬퍼야 된대. 자, 아우 슬프다. 자. 내가 혹시라도 연락이 안 된다 그러면
저 아빠 만나러 가요?
네가 애를 일단 여기다가 데려다 줘야 될 것 같아.